오른쪽 그림과 같이 필요하신 분들 빨리 보시고 누가 필요한지는 안 물어볼게. 시간 아낀 차원에서 보시면은 그분들과 대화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축과 평행한 선이 지금 보여요, 얘들아. 선생님이 앞서 여러 수업에서도 말씀드리긴 했겠지만 지금처럼 축과 평행한 선이 나오면 이거 다 좌표 설정하셔야 돼요. 맞지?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요점의 좌표. 요점의 좌표는 x가 9, y는 x에 9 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니까 로그 a의 9가 될 것이고, 자, 요 점도 마찬가지야. x가 9, x가 9일 때 함수값이니까 로그 3분의 1에 9가 되시겠다. 됐지? 자, 그럼 조금 정리 좀 하자. 뭘 정리할 거냐면, 그냥 둘까? 일단 두고 정리 그 다음 한번 해볼게. 자, 넓이가 24라 그랬거든, 얘들아. 그러면은 이 삼각형 넓이가 24. 근데 여기서 높이가 이미 나와 있어. 높이 얼마야? 이거 9 맞지? 높이가 9지? 그치? 그러면은 나는 넓이를 찾기 위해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, 이걸 밑변이라고 하자. 요 길이가 필요하걸랑? 그래서 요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 y값에서 y값을 빼면 되는 거 맞지? 그래서 로그 a 9에서 로그 3분의 1의 9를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바로 칠 필요 없겠다. 자, 그러면 넓이 얼마? 24는, 넓이 24는 2분의 1에 2분의 1에
선생님, 높이 8 아니에요?
높이 8이야? 왜?
1,
쏘리. 그치, 1이다. 감사 정민아. 여기 8입니다. 지적 잘하셨어요. 자, 8. 그래서 일단 8 곱하기, 자, 파랑색 여기가 로그 a의 9 마이너스 로그, 이거는 계산할 수 있겠다. 자, 요 뒤에 거 요거 계산하시면은 얘는 로그 3의 마이너스 1의 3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얼마? 2가 되시겠다. 그래서 이거 플러스로 고칠게, 얘들아. 플러스 2. 자, 그럼 요 한 줄에서 우리는 뭐 할 수 있어? A 값 구할 수 있는 거 맞지? 그래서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걸로 이렇게 해서 넘어갈게요.